사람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인지심리학자이자 강연계의 비티에스 김경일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성격 검사를 해서 직접 투자를 좀 해도 되는 사람들, 주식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식을 파시겠습니까? 안 파시겠습니까?
음...
근데 그럴 줄 알았다고. 특히 남성 이십 대는 최악이다.
네, 슬픈 얘기인데요.
찾아보시면 되게 많아요. 찾아보시면 되게 많은데.
예, 예. 안녕하세요. 신한은행 오건영입니다.
강지연입니다.
전문가의 인사이트를 통해 폭넓은 시각으로 현재의 고민을 풀어보는 시간, 쩐썰인입니다. 지연님, 아무래도 이제 피비 매니저를 하시다 보면 이 투자의 고수분들 많이 만나보시게 되실 거잖아요.
네. 그쵸, 그쵸.
고수분들의 어떤 공통점 같은 거, 그런 게 있나요?
어, 어, 제가 생각했을 땐 그분들은 아마 멘탈에 예, 강하신 것 같아요.
멘탈. 아, 예. 아무래도 이 멘탈이라는 게 그러니까 맷집하고도 만나 있고, 이 맷집이라는 게 또 다른 말로 하면 내공 이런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투자 잘하시는 분들 사이에는 이 멘탈 관리만 잘해도 투자, 성공 투자의 반은 먹고 간다, 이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음, 네. 쩐썰인 너무 기대가 됩니다.
기대하셔도 됩니다. 돈을 버는 심리와 돈을 잃는 심리, 거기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마스터해보는 시간.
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인지심리학자이자 엠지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은 강연계의 비티에스 김경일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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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장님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강 매니저님
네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네, 네, 앉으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네네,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계획을 짜실 때는 뇌를 꼬시면 돼요. 좋은 의도로 하는 가스라이팅이 되게 많습니다. 다른 문화에 비해서 또 유난히 동질적이기 때문이죠. 얼마든지 다른 결론에 도달하는 게 가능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한테 해줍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귀한 자리 불러줘서 감사합니다. 인지심리학자 김경일입니다. 그 아미분들께 제가 크게 혼날 수 있으니까 연유는 제가 말씀을 드려야 돼요.
<laughs> 아, 조심하셔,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예. 아, 네네.
음,
그 어쩌다 어른 그라고 하는 강연 프로그램 저 전에 진행하시던 김상중 배우께서 하도 연락이 안 된다고.
아, 네네네. 아, 예.
예. 비티에스냐 네가?
아, <laughs> 아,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laughs> 연락이 안 된다고. <laughs> 네.
아, 제가 근데 뒷조사를 하나 한 게 있는데요. 이렇게 방송 출연하시면은 그 회사의 주식을 십 퍼센트 정도 사신다, 이런 얘기를 들은 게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거 한 십이, 삼 년 전부터 했었어요. 그래서 진짜 어떤 기업은 뭐 나스닥에 가서 그 기업주를 사고, 뭐 예를 들자면 에이에스엠엘 같은 경우는 지금 구백 불 넘을걸요?
어, 네네. 어, 네네. 아, 네네. 네네.
네, 근데 제가 팔 불일 때
몇 년 전이죠, 그러면?
이천십오 년인가 이천십육 년에 야, 저는 뭐 엔비디아, 뭐 구글, 뭐 심지어 테슬라, 에이에스엠엘, 우리나라에 또 수많은 기업, 뭐 근데 이제 문제는 강연료를 엄청나게 많이 받는 게 아닌데 거기서 다시 십 퍼센트니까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떨어졌을 때보다 더 어, 환장하는 건요, 소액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 폭등할 때입니다.
아, 네네. 아, 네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이때 진짜 미쳐요.
와.
<laughs> 근데 이제 왜 강의를 간 기업의 주식을 사느냐. 가끔 애널리스트 분들도 가끔 물어보세요.
네.
그럼 제가 애널리스트 분들, 친한 분들한테 그 회사 가, 가보고 샀냐고.
네. 음.
저는 그 회사 가면요, 이제 언젠가부터는 대표님이 와서 차도 한잔 하라고 말씀도 해주시고, 그리고 그 회사 임원분들이나 직원분들이 강의 듣는 태도도 보고, 그렇죠?
음. 네네.
관심도 생기니까 그 회사 잘 되고 있나, 아무래도 경제면이나 이런
네.
네.
데서 보고, 뭐 이런 신기술이 있네.
네네.
그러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그 회사 주식을 소량을 사면 그 회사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되고, 그리고 그런 회사, 그 회사가 속해 있는 인더스트리, 그 분야를 또한 서너 군데 기업을 사게 되면 그 인더스트리 자체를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인더스트리 전체를 이해하게 되니까 어, 제가 가진 주식들은 거의 대부분 그냥 뭐라 그럴까, 하나의 인덱스처럼 움직여요.
네네. 네.
그냥. 네, 네, 네.
음.
조금 나은 편이죠.
네네네. 실제 인지심리학, 이게 어떤 분야를 연구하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대중적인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일단 인지심리학은 예전에는 실험심리학이라는 이름으로 붙여서 맨날 실험만 하는, 예, 그런 경우였는데, 제가 좋아하는 인지심리학이 어떤 심리학이냐 설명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오늘 말씀드리면 인간 안 변합니다.
네. 아, 예. 네. 네. <laughs> 예.
오,
네.
어,
<laughs> 그쵸. 안
예를 들자면
어.
변해요.
안 변하는 것들이 있죠.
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뭐 이제 성격 같은 거 잘 안 변한다.
아, 그렇죠.
성품은 변하죠. 그러니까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걸 정리를 잘 해드리는 거.
음.
왜냐면 오랫동안 실험을 막, 뭐 몇만 개를 해놓은 어, 학문이니까 사람이 제일 불행한 게 바꿀 수 없는 걸 바꾸려고 할 때 제일 불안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키를 바꾸려고 하면 불행해지겠죠.
음. 그렇죠.
예, 예. 너무 단호하게 그렇게.
아, 아니, 제가 작아서. <laughs>
<laughs> 어, 그렇게 불행해지는 것도 바꿀 수 없는 걸 바꿀 때지만, 너무 허망한 건 바꿀 수 있는데 그대로 놔두는 것도 너무 허망하죠.
네. 그렇죠.
수십 년 동안 바꿀 수 있는 걸 그대로 방치해 놓은 사람과 그걸 그래도 계속 바꿀 수 있는 거는 바꿔나가면서 개선해 나간 사람이 엄청난 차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 이거 투자하고 연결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 그럼요.
오,
네, 네.
항상 투자할 때마다 망하는 케이스가 있는데 그걸 보면서 바꿀 수 있는 사람하고 이게 원래 기질이 그러기 때문에 망하는 <laughs> 기질을 갖고 있어가지고 계속 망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럼
음, 네. 아, <laughs> 망하는 기질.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둘의 갭이 어마어마하게 커질 수 있거든요.
음, 맞아요.
실제로 그래서 성격 검사를 해서 어, 간접 투자를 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고, 그쵸.
네. 아, 펀드나 이런 걸로 해야 되는 사람과
네, 네. 그리고 또 직접 투자를 좀 해도 되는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로 또 구분하는 연구들도 있고요.
네네.
네, 네.
주가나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다 보면 와, 이거 사야겠다.
네.
음.
이게 사람들이 들썩들썩 하잖아요.
오, 오, 예, 예.
그럼 막 떨어지면 이거 지금이라도 팔아야겠다.
오,
음.
들썩들썩 하잖아요.
오, 예.
이런 것들이 어떤 인간의 심리와 연관이 있는 건가요?
사람들이 팔고 싶을 때와 사고 싶을 때의 심리가 양, 좀 이렇게 나눠진다. 개인차가 있다라는 연구까지는 소개해 드릴 수 있어요.
음, 음, 음. 네네.
어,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자, 어떤 주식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떨어지고 있어요.
네네.
열흘 동안 그랬는데 열하루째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 주식을 파시겠습니까? 안 파시겠습니까?
음, 팔, 근데 이게 많이 떨어지면 두 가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안 팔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죠?
많이 떨어졌으니까 여, 이제, 이제 다 온 거 아니야?
네.
이제
올라가겠지.
네, 네.
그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고,
더 사야지.
그 다음에 더, 더 떨어지겠지.
아, 답 없다.
<laughs> 아,
음, 음, 음.
저주받았다.
그렇죠.
네.
근데 되게 재밌는 건 문화 차이가 좀 있어요. 문화 차이가 좀 있는데 아시아 매니저들은 가지고 있는데요.
음,
어,
음,
심지어 내가 아직 안 보유하고 있는데 어떤 주식을 관심 가지고 있는 주식이 계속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제 산대요.
네.
왜?
음,
이제 올라갈 때가 됐으니까.
어.
근데 서양 매니저들은 이제는 판대요.
어,
예, 그리고 실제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내가 아직 안 가지고 있는 주식이다.
아,
그럼 절대 안 산대요. 더 떨어질 거라고 보는 거죠.
네,
그럼 왜 그런가 봤더니 이제 떨어졌을 때 계속 떨어지고 있으면 올라갈 때가 됐겠지. 이게 순환적 세계관이에요.
네, 예,
그렇죠? 떨어지니까 더 떨어지겠지. 올라가니까 더 올라가겠지.
음, 네,
이건 직선적 세계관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힘으로 어찌해 볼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어떤 거대한 힘에 초점을 맞추면 순환하고요.
네,
인간의 의지가 더 많이 작용한다 라고 하면은 조금 더 직선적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음, 음,
이걸 더 발달을 시켜서 실험을 해본 거죠.
음,
그래서 어떤 인더스트리, 어떤 분야든 수많은 연관되어 있는 분야의 다른 분야의 영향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 라고 하면 순환적인 판단을 해요.
네, 예, 예.
근데 오너 리스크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오너를 봐.
음,
씨이오랑 경영진을 눈여겨봐!
음, 음,
라고 하게 되면은 그 사람들이 아시아 사람들이든 서양인이든 자꾸 직선적으로 판단을 하죠.
음.
아,
지금 내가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느냐가 사실은 내 판단에 영향을 많이 미치겠죠.
음.
어, 그러면 우리 한번 이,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편견을 한번 생각해 보죠.
예, 예.
젊은 투자자와 나이가 있는 투자자, 관록이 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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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패기가 있다, 이제 뭐 이렇게 이제 보통 구분하잖아요. 그럼 둘의 투자 패턴도 어떤 연구상에서 뚜렷하게 갈라진다, 이런 연구가 실제 있나요?
이십 대, 삼십 대 투자자들에 비해서 오십 대가 조금 더 실적이 좋고 결과가
음.
아,
특히 남성 이십 대는 최악이다. 예, 뭐 이런 거 뭐 많이 나오는 결과예요.
<laughs> 아, 아, 그래요?
예.
예.
왜, 왜 그럴까요?
찾아보시면 되게 많아요. 찾아보시면 되게
슬픈 얘기인데요.
<laughs> 네,
예, 예, 예.
많은데 예.
슬프다.
뭐 이십 대 남성이 주, 어떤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기간이 극단적으로 짧대잖아요.
예, 예, 예.
예. 오십 대가 볼 수 있는 일 년과 이십 대가 볼 수 있는 일 년의 길이가 또 짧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오 부장님 같은 경우는 일 년 있다가 찾아가라고 하면 어떤 상품을 그러면 그렇게까지 길다고 안 느끼실 거예요.
그렇죠. 예.
음.
근데 이십 대한테 일 년이면 엄청 긴 거예요.
길죠.
무언가를 오랫동안 들고 있거나 지켜볼 수 있을 만한 그런 그 시간 경험이 적죠.
음.
적어요.
음.
그래서 대체적으로 저는 그래서 이십 대 뭐 패기와 열정이 더 많으시겠죠. 하지만 그거는 일을 위해 쓰셔야 되는 거고, 어, 아이디 패스워드 다 지워버리시라고.
네네.
예, 일부러 패스워드를 본인이 알, 기억할 만한 게 아니라 왜 시스템이 왜 그, 어,
음.
주는 거.
제한하는 그 있잖아요. 막,
네네네.
네네네네.
막 진짜 복잡한 거. 예,
네.
네네.
그거 딱 해놓고 이제 딱 지워버리시라고.
예. 그러면 이 야수의 심장이 벌떡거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투자를 엄청 잘할 것 같다라고 하는 사람들. 근데 이런 분들이 또 잃을 때 대박으로 잃는 경우들이 있고, 그죠?
음, 그렇죠. 야수의 심장으로 벌떡거린다. 뭐 심리학 용어는 아니지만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다, 뭐 기질적으로 결정을 잘 내리는, 어, 그런 직관적인 스타일이다.
예. 네네.
뭐 이런 사람들에 해당되겠죠.
네.
그래서 왜 그런 사람들한테는 풍선 게임을 시켜보는데, 풍선 게임이 뭐냐면 이게 펌프로 에어를 집어넣어요. 공기를.
네, 예, 풍선 있고, 예, 예, 예.
그리고 터지죠. 커지죠. 그러면은, 어, 커질수록 내가 받는 금액이
아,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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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풍선의 크기가 커지고 커요. 하지만 이거 잘못하다가 어느 순간 터지죠.
터질 수 있죠.
확실히 그 기질적인 그 타고난 성격의 영향을 받아요.
어.
아,
그런 기질적인 측면이 무언가에 확 결정을 내리거나 순간적으로 투자나 모험적 행동을, 어, 하는 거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인생에 투자 한 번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수많은 투자적 행동과 심지어 모험적 행동 수십, 수백, 수천 가지 하고 살아가잖아요.
네.
중요한 건 얼마나 러닝, 학습이 일어나느냐가 그, 그게
음.
음,
결정을 하더라. 어떤 일의 결과가 좋던 나쁘던 그게 그 사람에게 누적돼서 판단의 체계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음,
근데 그걸 못 만드는 사람들은 결과 한번 딱 안 좋잖아요.
음, 네.
그럼 그 다음부터 그 행동을 더 이상 안 해요. 네, 그래서 왜 그거 있잖아요.
아,
난 절대 주식 안 해.
네.
뭐 나는 절대 뭐 안 해.
음, 투자를 잘하는 사람은 어떤 스타일이냐?
어, 진짜 많아요, 저.
그러면, 아유, 대범한 사람.
네, 야수의 심장을 가진.
아, 야수의 심장, 아, 과감한 사람.
네. 네네.
근데 소심한 사람은 못한다. 근데 이 말씀이 아니라 배우면서 스스로를 바꿔갈 수 있는 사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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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말씀, 이제 그 학습에서는 이제 그 얘기를 해주신 거잖아요.
네.
그 이성적인 투자자들이 공부를 많이 했었던 굉장히 범하는 비이성적인 실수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이런 행동에 대해서 심리학사에 대해서 조언해 주실 수 있는 흥미로운 이야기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음. 그게 이제 행동경제학인데, 왜 그 이천십칠 년에 노벨 경제학상 받았던 탈러가, 리차드 탈러가 우리는 교육 수준이 높다라는 걸 가지고 그 사람이 이성적일 거라고 예측을 해요.
네.
근데 교육은 영어로 education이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학습은 영어로 러닝이거든요.
어,
음,
근데 education 레벨보다 러닝 메커니즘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이 얘기는 굉장히 오랫동안 심리학에서 증명이 된 얘기고요.
음, 네.
그래서 교육 수준이 낮은 사람들이 오히려 학습 능력이 좋은 경우가 많아요.
어,
왠지 아세요?
음,
내가 몰랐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어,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은 예측을 못했는데도 그 일이 일어나면 내가 그럴 줄 알았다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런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절대 일어나지 않는 게 학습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걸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예전에 어떤 보험 설계사분께 들었는데 자기한테 필요하지도 않은 보험인데 자꾸 덜컥덜컥 계약하는 바보짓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네.
그 왜 그런가 봤더니 모르는 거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교육 수준 높은데 지위 높은데 그 부장님 같은 분.
음. 아. 뜨끔.
<laughs> 아니, 그분이 그러셨어요.
뜨끔. 예, 예.
이게 부장쯤 되면은 웬만한 조직에서 십 년, 이십 년을 일해서 그놈하고 그, 그 다음에 교육 수준도 높고 막 경험치도 많고 모른다는 얘기를 절대 하지 않는 그런 함정에 빠지기가 쉽대요.
예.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왜 그런 데잖아요. 부장님, 오부장님, 우리나라 남성 삼십 퍼센트가 칠십 대가 되기 전에 오 대 암 중에 하나에 걸리는 거 아시죠?
아.
이런 부장님들은 당연히 그거 안 돼요, 자기가.
아, 아,
이때가 보험이 팔리는 순간이래요.
아.
예, 예.
와.
결국에는 우리는 젊은 사람, 나이 든 사람, education level이 높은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 이렇게 그룹을 보고 있잖아요.
네.
근데 교수님은 딱 접근하시는 게 러닝이라는 말로 접근하는데 러닝이라는 건 다이내믹이잖아요.
네네네네.
계속 지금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바뀌어 나가는 건데 바뀌어 나갈 수 있는 사람이 투자를 잘한다라는 쪽으로 계속해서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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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그렇네요.
이 프레임워크로 딱 설명을 하시는 거네요.
도대체 누가 부자가 되는 건가? 부자들은 게임처럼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에요. 부를 많이 일군 사람들한테 검사를 좀 해본 거죠. 내가 열이 받는 거야.
음.
그냥 거기까지인 거예요. 지금 연패 중이에요, 지금. 아니, 아니, 아니.